자, 그럼 이제 이 asset들을 이용해서 본격적으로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플레이어를 Star Sparrow, prefabs, 그리고 여기 Star Sparrow 일 있죠? 자, 이거를 이용해서 플레이어를 만들 거고요. 자, 일단 transform을 리셋해서 위치를 초기화해 주고요. 자, 이제 얘를 보통 플레이어는 이제 움직여야 되죠. 그래서 먼저 움직일 수 있도록 스크립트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 add component 이용해서 스크립트 치시면 되고요. 스크립트 이름은 플레이어라고 간단하게 지을게요. 자, 이제 스크립트를 열고요. 자, 이렇게 플레이어 스크립트가 열렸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이동 로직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nput x, input get axis, 수평으로 움직일 거니까 horizontal 가져오고요. 타입은 float으로. 자, 그리고 Z축 방향 vertical. 자, 저희는 일단 Y축은 고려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두 개만 만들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rigid body 필요하죠. Rigid body. 자, 그러면은 요 Star Sparrow 일, 자, 이거 이름 플레이어로 바꿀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rigid body를 추가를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우주 공간이니까 중력을 해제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스크립트로 돌아와서 자, 우리가 이제 저 rigid body를 스크립트에서 다뤄야 하니까요. Public rigid body player rigid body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rigid body에는 뭐가 있다? 속도라는 개념이 있어서요. 플레이어 rigid body velocity, 이게 속도죠. 자, 속도는 벡터로 표현을 하고요.
자, 각각 X, Y, Z인데 자, 이제 Z, Y축으로 움직이지 않을 거니까 두고요. X축은 우리가 입력한 값과 자, 최대 일이잖아요. 그죠? 최대 일이 들어오니까 더 빠르게 움직이고 싶으면 이렇게 십 에프 정도로 속도를 의미하는 값을 넣어주시면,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프제트 곱하기 십 에프인데 어차피 두 개의 십 에프가 같은 걸 의미하니까요. 여기에다가 public float speed라고 해서 십 에프라고 넣을게요. 이렇게도 같은 의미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움직이는지 확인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하나 빼먹었죠? 이 스크립트에서 rigid body를 연결을 안 해줬죠? 요 rigid body를 끌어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움직일 수가 있게 됐죠?